평소에는 댓글을 잘 안 보는데 오늘 확인했어요. 그런데 사람들이 왜 사냐고, 꺼져라고, 넌 사회에서 필요없는 약재나 존재라고 하더라고요. 나는 다이어트 하려고 열심히 매일 스쿼트 하고 있거든요. 오늘도 60 했어요. 일어나자마자. 다이어트 해서 저는 6kg나 뺐어요. 5일 동안. 왜 그런 댓글을 다는지 모르겠는데 댓글 달 시간에 그냥 안 보면 되잖아요. 보지 말라고, 씨바 새끼야. 보지 말라고. 뒤지고 싶나, 씨바 새끼야. 솔직히 제가 옛날에 성격이 굉장히 예민했어요. 예민해가지고 성격이 더럽다는 말 되게 많이 들었거든요. 성격이 더럽고 인상이 안 좋다고 말 많이 들었어요. 그래서 그때였으면 진짜 책상 없고 날라차기고 장난 아니었을 텐데, 솔직히 뻥 아니에요. 솔직히 한번 화나면 남자를 패고 욕하고 그랬어요. 건지기만 해도 욕했어요. 근데 좀 많이 성격이 죽었는데 죽고 싶냐 씨발놈아. 죽고 싶냐고. 아, 토 나온다고? 아, 네 얼굴 더 토 나옴. 솔직히 그 말 듣고 상처를 받았거든요. 그래서 상담을 했어요. 새벽 이 시간에. 이 면상이나 보고 얘기해. 네 얼굴 더 토 나와 씨발놈아. 이 영상을 그대로 올릴 수는 없겠지만요. 올릴 예정이고요. 한 번만 더 악플 달면 죽여버릴 거예요. 그런 식으로 인신공격하는 댓글은 전 참을 수 없습니다. 알겠니? 족같은 씨발놈아. 맞아 뒤질려고. 사람이 내가 순진하게 보이고 약간 순진하게 보이고 내가 만만해 보이나 보지? 좆같은 씨발놈아. 내가 욕을 하는 이유는요, 그만큼 데미지가 폭발했어. 영상을 길게 올리긴 할 거지. 그럼 영상을 길게 올리면 보긴 할 거니, 씨발놈아. 개같은 자식 진짜.